전국 유도인 한마당 축제인 제12회 청풍유도대회가 청주에서 막을 올렸는데요. 대회는 국내 유도 유망주 3천여 명이 닷새간 열전을 치르게 됩니다. 황정환 기자의 취재입니다.
서로의 팔을 당기고 목을 잡으며 힘찬 기합 소리와 함께 상대방을 넘어뜨립니다. 이어지는 굳히기 기술까지 선수들의 도복은 벗겨지고 어느새 이마에는 땀이 송글송글 맺힙니다. 올해로 12번째를 맞는 청풍기 전국 유도대회 현장입니다. 전국 남녀 초등부에서 중고등 일반부까지 개인전과 단체전 그리고 대학 동아리까지 총 3,003명이 선수로 출전하는 국내 최대 규모 대회입니다. 개최지인 충북에선 100여 명의 선수가 참가해 유도고장의 자존심을 지키겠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옥천여중 배이진 선수와 청석고 윤정빈 선수 등이 메달 유망주로 꼽히고 있으며 지난해 아시안컵 홍콩 국제청소년 유도대회에서 금메달을 딴 충북 최고 김지연 선수는 이번 대회 역시 우승 후보 1순위입니다.
오늘 제 목표는 1등 하는 게 제 목표고 제 꿈은 2024년에 올림픽에 나가서 정보경 선수처럼 메달 따는 게 제 목표입니다.
대회 기간 동안 선수와 관계자, 응원단 등 약 6천 명이 청주를 찾을 예정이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큰 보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6천여 명의 관계자들이 우리 고장을 찾아서 지역경제 활성화는 물론 전국 최고의 유도 메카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제12회 청풍기 전국유도회는 오는 5일까지 열리며 선수들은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예정입니다. HCN 뉴스 황정환입니다.